소장님!
네.
여기 아주 익숙한 동네예요, 저는.
그러세요?
네.
여기가 어딘가요?
여기 광령이에요.
네. 여기는 제주시 애월읍 광령리가 되겠고요.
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요거하고 요거 두 개입니다.
여기 보이는 요 건물 두 개 있는데 말씀이세요?
네. 각각 또 매매가 가능하고, 그리고 같이 또 매매도 가능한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네. 야, 소장님 뒤에 바다 조망권 너무 잘 나온다.
네, 굉장히 바다가 시원하게 잘 나오는 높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 건물 뒤로는 건물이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바다 조망을 가릴 만한 그런 어떤 건축물도 없다. 그래서 조망권이 확보가 잘 되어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현재 한 달 살이 이런 걸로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 다 차 있어요.
네. 풀로.
그래가지고 내부는 저희가 사진으로 보여드릴 거고, 외관 그리고 구성 요 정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바퀴 둘러서 보여주세요.
자, 보시면요. 도로 너무 잘 빠져 있고 여기 굉장히 유명해요. 그죠, 소장님?
네, 그렇습니다. 한때 굉장히 유명했던 그런 펜션인데 다시 인수하셔가지고 예쁘게 잘 꾸며 놓으셨어요.
네.
요게 13억,
13억,
요게 19억.
19억. 얘가 더 사이즈가 큰가 봐요?
여기는 상가가 포함되어 있어요. 여기는 상가가 없고, 같이 하시면 좀 싸게 해드린다고 합니다.
아하. 아하. 네네.
자, 하나씩 살펴볼게요.
네, 가볼게요. 저도 궁금했어요. 여기가 제주도에 놀러 오신 분들은 왔다 갔다 하면서 꽤 다니는 길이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어우, 수요가 많죠, 여기가.
그러네요. 여기 뭐 연못도 있네요.
<laughs> 연못 있는데 막아놓으셨나 보다, 살짝. 이야, 조망권 좋다. 오호.
여기가 지금 대장상으로는 지하층이에요.
아, 그래요?
지하층에서도 바다 조망이 이렇게 잘 보이니까 이런 테라스에서는 상당히 조망이 잘 나오겠죠?
네. 그쵸.
네.
이야, 절대 막을 뭐가 없다.
요 건물하고 요 건물은 똑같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8가구, 8가구 그렇게 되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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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꽤 많네요, 방이.
네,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는 그냥 다른 분에게 통으로 건물을 임대를 주고 계신다고 해요.
아하. 그렇구나.
자, 조금 더 볼게요. 안에는 지금 다 풀로 차 있어서 볼 수는 없지만 외관을 좀 더 보여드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실내 내부는 못 보더라도 복도는 좀 보여드려야 되겠죠?
그쵸? 복도 정도는 볼 수 있어요. 오, 역시 나무라 되게 시원해요.
이렇게 올라오면 양쪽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계단이 되어 있는 그런 형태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훨씬 시원하다. 밖에하고 안에하고. 완전 온도 차이가 많이 나네.
여기 지금 세입자께서 뭐 한 달 살이 이런 걸로 운영을 하고 계신다는데, 여기가 한 달 살기가 큰 집은 한 180만 원, 그리고 작은 집은 한 120만 원 정도 받으신다고 해요.
네. 오,
근데 큰 집이 5개, 작은 집이 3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다 차면 한 1200만 원 좀 넘게 나온다고 합니다.
오,
근데 뭐 지금도 다 차 있고 평소에도 그 정도 가격이면은 다 찬다고 하니까 그 정도 수익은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그쵸.
만약에 직접 다 운영하신다고 하면. 그러니까 여기는 사실 월 400만 원에 임대를 주셨는데 그분이 그 정도 수익을 보고 계시는 거죠.
그렇죠? 네.
직접 운영하시면 그거보다 많은 수익을 얻으실 수 있을 거고, 여기는 지금 상가인데 1층, 2층 나누어져 있어요.
그렇죠. 1층, 2층.
네, 1층은 식당인데 월세 110만 원, 2층은 카페인데 월세 100만 원.
오, 수익도 잘 나오네요.
네, 그러니까 현재는 요 두 개하고 요 큰 거 주택 하나하고 해서 월 600만 원이 넘게 임대료가 나오고 있는 거죠.
네. 이야, 역시 목이 좋으니까 임대료도 잘 나오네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도 관리를 잘 하셨네. 요쪽 뒤로도 공간이 있어서,
네, 여기도 아까 똑같은 구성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쪽도 한번 내려가 볼게요.
네. 네. 자, 계단도 튼튼하게 잘 돼 있고요. 아까 고기네.
네, 내려와서 볼 수 있었던 곳. 이쪽은 뭐 지하층도 있어서 저렇게 쓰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여기도 테라스가 이쪽으로 되어 있어 갖고 바다 조망 굉장히 시원하게 잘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게요. 멀리 안 가도 바다는 항상 볼 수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가면서 말씀드리면은 실내 내부 모습은 지금 큰 평수와 작은 평수, 여러분들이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모두 다 집계까지 인수를 하시는 거니까 그냥 그대로 빌려주시면 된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컨디션이 괜찮죠?
네. 그리고 직접 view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봐야 되는데 우리가 카페는 확인이 가능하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카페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자, 들어가는 입구. 오, 분위기가 아주 독특해요. 역시, 오, 나무 계단 너무 운치 있지 않나요?
자, 카페 내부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네. 와, 시원하다.
뭐 여기는 어쨌든 세입자가 이렇게 꾸며서 운영하고 계시는 거니까 공간만 좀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야, 저기 바다 조망권 진짜 잘 나오네. 폴딩 도어로 돼 있어서. 야, 소장님, 너무 뻥 뚫리지 않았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앞쪽에는 건축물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앞쪽에 건축물이 생긴다 그래도 단차가 있기 때문에 이 조망을 가리기는 쉽지가 않아요.
네. 그렇죠?
그만큼 이 바다 조망이 어느 정도는 확보가 된다.
오, 그럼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거의 액자 수준, 그림 수준입니다. 진짜로.
네.
너무 좋아요.
그쵸?
네.
view 하나만큼은 잘 나오게 그렇게 되어 있네요.
끝내줍니다, 진짜.
그리고 뭐 카페는 요 정도. 그리고 안쪽에 저렇게 방 두 군데 들어갈 수 있는 곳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상가의 층층도 넓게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네요. 이쪽으로는 뭐 따로 화장실도 되어 있고, 연식은 좀 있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셔가지고 네, 컨디션이 꽤 괜찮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유, 그럼요. 이 나무 느낌이 너무 잘 나고요. 생각보다 오, 안에 내부가 너무 깔끔해요.
자, 네, 그렇습니다. 이 정도면 내부 모습 다 보여드린 것 같고, 그럼 매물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주시 애월읍 광령리가 되겠고요. 1번은 큰 면적, 2번은 작은 면적 그렇게 소개해 드릴게요. 토지 면적은 1번은 1031제곱미터 312평, 2번은 705제곱미터 213평입니다. 둘 다 지목은 대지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40%, 용적률 80%가 되겠고요. 건축 면적은 1번은 1041제곱미터 315평, 그리고 2번은 653.5제곱미터 199.8평이 되겠습니다. 모두 다 객실 8개짜리 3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차장은 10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협의 입주가 가능하고요. 관리비는 따로 없고요. 2004년에 건축된 건축물이 되겠습니다. 시원한 바다 조망권을 보여주고 있고요. 출입문 기준으로는 남서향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건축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버스 정류장이 걸어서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가까운 해안도로는 차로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제주시에서 서귀포로 가는 평화로 걸어서 4분이면 가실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시내 중심지죠. 노형 오거리는 차로 13분 정도 걸리고요. 가까운 해수욕장인 2호 해수욕장은 차로 15분 정도 걸립니다. 인근에 가까운 제주관광대학교 걸어서 7분이면 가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제주공항에서는 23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위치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곳이어서, 그리고 조망권이 굉장히 좋은 곳이어서 한 달 살기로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직접 한 달 살이 운영하신다고 하면 수익도 꽤 괜찮을 걸로 예상이 되니까요. 그런 거 한번 생각해 보셨던 분들 눈여겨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 송 소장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 송 소장이 아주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주시 애월읍 광령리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 한 달 살기 및 임대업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주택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